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자, 참 오랜만이죠. 어쨌든 자, 오늘은 제가 스페이스 울프를 도색하려고 합니다. 스페이스 울프는 예전에 했잖아요. 근데 제가 스페이스 울프의 그 뭐지? 그 프라이머리스 버전으로 다시 찍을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 스페이스 울프를 이제 구하게 됐습니다. 사실 이거는 이벤트, 제가 백 명 이벤트를 했잖아요. 백 명 이벤트에 그 당첨되신 분 겁니다. 제가 이렇게 스페이 그분한테 뭘 하, 뭐 어떤 아미를 하고 싶으냐고 제가 물어보니까 스페이스 울프를 하고 싶다고 하셨고, 어, 일단은 제가 뭐 추천을 드렸어요. 그 뭐지, 구마린들은, 에, 지더블유의 정책을 잘 보니까 구마린들은 다 이제 그 처분되거나 숙청될 것 같으니까, 예, 제일 잘 나가는 모델을 사라. 이래서 스페이스 울프 버전의 프라이머리스 마린을, 예, 그분이 구입하셨고, 제가 이제 그거를 도색할 예정입니다. 자, 늘 그렇듯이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예, 도색하는 과정은, 예, 여러분도 언제나 여러분한테 쉽게 설명드리고 싶고, 제가 워해머라는 이 그 취미가 굉장히 재밌는 취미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예, 영상을 찍는 거니까, 예, 예, 부담 가지지 마시고 이것도 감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제가 조립을 하고 검은색으로, 예, 이렇게 priming을 했어요. 근데 검은색으로 priming 했는데 보면은 여기 여기 이런 데가 잘 안 묻어 있죠. 괜찮습니다. 절대 쫄지 마세요. 그냥 나, 내버려 두시면 됩니다. 예, 굳이 뭔가를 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고요? priming은 기본적으로 피막을 하나 까는 작업이지, 그게 더 잘 발리라고, 그게 더 빡빡하게 올라갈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 걱정 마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러스 그레이가 이 스페이스 울프들의 기본 색깔이니까 저는 워-, 러스 그레이를, 예, 깔아주도록 할게요. 이게, 예, 새 도료니까, 예, 뜯는데 좀, 예, 그렇습니다. 잘, 잘 뜯어야 돼요. 자, 이렇게 듬뿍 묻혀줘요. 그 다음에, 예, 마구마구 발라줍니다. 마구마구. 예. 사실 여기는 바를 필요가 없어요. 여기는 원래 검은색이니까. 근데 그래도 저도 일단은 뭐 실수를 했으니까, 예, 그냥 합니다. 자, 도색을 해주고요. 자, 여러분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저는 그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제가 지금 넓적한 붓을 쓰고 있어서 그래요. 넓적한 붓이 아니면은 도료를, 예, 그 이렇게 바르기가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넓적한 붓을 구매하셔서, 네, 첫 번째 베이스 할 때는, 예, 넓적한 붓을 써주세요. 그게 훨씬 더 낫습니다. 자, 이렇게 도색을 해줘요. 자, 뭐 참 근데 스페이스 프라이머리스 마린이 정말, 아, 프라이머리스 마린이 정말 여러분 멋있어요. 진짜 이게 얘네들이 그, 그 게임즈 워크샵에서 각 잡고 밀어주는 병 애들이다 보니까, 예, 완전 스페이스 마린이 그 제품 중 그 뭐지 그 워해머 제품군에서 가장 많은, 예, 제품 종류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병종들을 갈아치우는, 예, 지더블유, 현재 지더블유가 그렇게 갈아치우고 있거든요. 그 제일 처음에 얘네들이 말하기로는 그 구마린들이, 그러니까 현재 마린들 있죠. 구마린이라고 불리는데 지금 얘네들이 십마린이니까요. 예, 구마린들이 있는데 그 이때까지 마린들은 어떻게 할 거냐 이러니까 소설에도 그렇고 그 뭐 어느 장면이든 이제 소설에서도 그렇고 그 이제 그 게임즈 워크샵의 이제 그 반응이나 그런 현재 지금 그 열심히 아미들이 나오는 거를 보면은, 예, 확실히, 예, 이 친구들은 교체합, 교체됩니다. 예, 이거는 제가 거의 장담할 수 있어요. 예, 구마린들은 아마 교체될 겁니다. 빠르게. 그 교체 안 된다고 그 뭐 그분 처음에는 이제 이빨을 깠지만 소설에서도, 그러니까 소설에서 그 워해머 소설이 있거든요. 그 소설에서 확실하게 이제 인증을 했어요. 거의. 그 뭐라고 했냐면은 그 울트라마린의 그 중대장 중에 잘 나가는 중대장이 있거든요. 그 사람이 이제 딱 프라이머리스 마린을 딱 보고, 예, 깨, 그 한 묘사가, 아, 나는 여기까지구나. 저게 나를 대체하겠구나. 예, 내가 이제 얼마나 잘하든 그런 거랑은 관계없이 이제 나는 끝이구나라는 걸 느꼈대요. 그러니까 이거 소설 작가들이 그런 말을 했다는 거는 이미 귀띔, 귀띔을 받았다는 거죠. 사실 그게 그 뭐 별로 놀랍지도 않아요. 왜냐면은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놀랍지도 않은 이유가 옛날에 그 소설상에서도 스페이스 마린 이전에 썬더 워리어라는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썬더 워리어라는 친구들이 그 이제 황제, 황제가 제일 처음에 이제 성전을 지구를 대통합할 때 썼던 그 뭐지 병사들인데, 걔네들을 이제 스페이스 마린으로 교체했어요. 왜냐면 얘네들이 약간 피해의 그런 물든 그런 그 뭐지? 그 야만적인 애들이었거든요. 스페이스 마린은 약간 좀 야만적인 거보다는 예, 그런 느낌이에요. 그 뭐지? 좀 교양적이고 기사적인 느낌인데, 예, 어쨌든 그런 느낌을 줬던 애들인데, 그 썬더 워리어라는 애들을 황제가 그 스페이스 마린을 창조하고 난 다음에, 예, 죄다 숙청했어요. 워해머에서 이제 그런 거는 좀 흔한 일이에요. 굉장히 이제 병사들을 숙청한다는 게. 근데 그러면 이제 왜 구마린을 대체 안 다는, 안 된다는 그런 말을 했느냐? 예, 그건 당연히 여러분 당연, 당연하지만 얘네들은 이제 물건을 팔아먹었잖아요. 그 물건을 팔아먹은, 먹었는데 그 물건의 가치가 떨어진다고 생각하면은, 고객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누가 사겠어요? 안 그래도 재고도 많은데. 예, 그런 이유일 겁니다. 얘네들은 나름 또 손해는 보기 싫다는 거였죠, 사실. 예, 뭐 솔직히 뻔해요. <laughs> 자, 이렇게 러스 그레이로 이렇게 도색을 했습니다. 러스 그레이로 이렇게 예쁘게 했는데 이거를 깔끔하게 하실 필요 없어요. 누누이 말하지만 깔끔하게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면 그 깔끔하게 해봤자 어차피 또 쉐이드 할 텐데 뭐하러, 예, 그러겠습니까. 자, 이제 그 또 다른 이제 붓을 좀 꺼내서, 요것보다는 좀 큰데 요 붓을 꺼내서, 예, 노란색을 깔아줄 거예요. 노란색은 에버랜드 선셋입니다. 에버랜드 선셋을 이렇게 해서, 예. 이거는 처음에 그냥 기본 밑작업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렇게 신경 쓰실 필요 없어요. 그냥 이렇게 깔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신경 쓰지 마시고, 이렇게 묻는 것도 신경 쓰지 마-, 너무 많이 묻을 필요는 없지만은 그래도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해주세요. 예. 조금 실수를 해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너무 실수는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음, 자, 이렇게 노란색을 묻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노란색을 묻힐 겁니다. 자, 근데 뭐 사실 저는 그렇게, 그, 저, 저한테 지금 구마린 한 백 마리 넘게 있거든요. 한 이백 마리 정도 될 거예요. 그런 저는 좀 타격이 크긴 한데 저는 이미 좀 collecting으로 넘어간 상태라 저도 뭐 나중에 정리는 하겠지만서도, 예, 그래도 뭐 저는 뭐랄까요, 애착이 없어서 그런가? <laughs> 자, 이제 이렇게 노란색을 깔아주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도 노란색을 깔아줄 거예요. 여기도, 여기는 좀 그냥 묻힌다는 느낌으로만 하죠. 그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예, 묻힌다는 느낌으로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좀 자세히 좀 보면은 여기 좀 덜 묻긴 했는데, 예, 요거는 좀 추가적으로 제가 발라줘야겠네요. 좀 덜 묻어가지고, 예, 추가로 좀 이렇게 발라줘야 되겠어요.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해줄 거는 이제 그, 아, 언제나 그랬듯이 우리가 갈색으로 그 뭐지? 갈색 그 가죽을 표현할 때 하는 법을 써야죠. Dryad Bark를 이용합니다. Dryad Bark를 예, 붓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렇게 섞어서 자, Dryad Bark를 썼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 이렇게 그 참 이 늑대 가죽을 좋아해요, 얘네들은. 예, 늑대를 좋아해서 늑대 가죽을 마구 합니다. 자, 문득 든, 든 생각인데 얘네들은 개, 그 뭐지? 그 워해머 그거 중에서 이제 그 펜리스에 있는 늑대들은 사실은 인간이라는 그런 말이 있어요. 워해머 소설에서. 펜, 그 뭐지? 펜리스에는 늑대가 없다 이렇게. 옛날에 얘네들이 인간이었다는 그런, 예, 느낌으로 가더라고요. 왜, 왜 그렇게 가는지는 뭐 저도 모르겠지만은, 예, 그렇게 가더라고요. 뭐 그 인간이 여기에 적응하기 위해서 늑대로 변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설명을 하던데, 뭐 그 말은 안 되지만 그래도 말 안 되는 게 된다는 게 그 뭐 그 현실화 되는 게 워해머 세상 아니겠습니까? 자, 그 다음 여기 칼집 부분도, 예, 해줄게요. 이렇게 조금 묻는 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뭐 어차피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어차피 이런 큰 붓을 쓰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이렇게 지금 현재 기본색 세 개를 깔았고요. 그 다음에 기본색을 좀 더 깔도록 하죠. 자, 아, 좀 더 깔도록 하는데 일단은 갈색이 여기, 예. 예, 덤벨 브라운 빨간색 쪽 계열인 갈색으로, 예, 밝은 갈색으로 이제 이렇게 이 친구의 이거를 해줍니다. 자, 깔아주고요. 이 친구의 가죽 잡는 거를 이렇게 해주고, 자, 가죽 잡는 거를 이렇게 해주고, 자, 그 다음에는 어, 자, 사실 여기 금색도 깔아주고 싶고 뭐 하게 할 게 많긴 한데 뭐 그거는 지금 안 할게요. 왜냐면 워시를 하면은 그 색이 조금 바래 보이게 되니까 그건 제가 별로 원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Reed Vulture, 예, 요 Reed Vulture를 이용해서, 예, Reed Vulture, 예, 요걸 이용해서, 예, 금속 부분을 도색을 해주겠습니다. 금속 부분도 이렇게 대충 그냥 탁탁탁 해주세요. 어차피 이거 뭐 그 뭐지 그냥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대충 해주세요. 예. 묻으면 어쩔 수 없고 라는 느낌으로 그냥 해주시면 됩니다. 예, 정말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남 다른 건 없어요. 자, 이제 여기도 은색으로 해주시고요. 자, 색으로 해주시고, 아, 대순이 보고 싶다. 대순이가 보고 싶어. 대순이가 보고 싶어. 자, 요 은색으로 좀 해주고, 자, 이제 여기서 대충 뭐, 어, 끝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잠시만요. 여러분한테는 약간 조금 제가 이때까지 안 보여줘서 조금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생소한 색이실 텐데, 예, 여기, 어, 제가 늘 항상 칸토 블루랑 그걸 썼잖아요. 근데 저는 이번에 Sotek Green이라는 색을 이용해서, 자, Sotek Green, Green이라는 색을 이용해서 여기를, 그 이 칼라를 이렇게 이 색으로, 예, 칠해 줄 겁니다. 칼라를. 자, 칼라를 이렇게 이 색으로 칠해 줄 거예요. 이게 되게 그 스페이스 울프의 룬 색깔에 되게 좀 어울리는 색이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요걸로 도색을 해주고, 자, 여기도 좀 잊지면, 잊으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예. 지금 약간 요렇게 그 넘쳤는데 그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도색하다 보면은 금방 또 이런 사소한 디테일은 없어지기 마련이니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할 거는, 예, 뼈색입니다. 뼈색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뼈색은 여기, 자, Lacarus Flesh로, 예, 제가 도색을 해줄 거예요. Lacarus Flesh, 이 색이 정말 좋으니까 여러분은 항상 이거는, 이거는 가지고 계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친구의 뼈 부분을, 예, 뼈 부분을 도색을 해줍니다.
자, 어쭈라. 그 다음에 이것도 해주고, 이것도 뭐 도색을 해주고요. 자, 자 이렇게 도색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제가 또 여기 뭐라고 해야 되지? 잠시만요. 자, 그 털 부분이 아직 남아있네요. 예, 하, 하여튼 이게 털을 좋아해서 이 친구들은, 예, 털을 너무 좋아해. 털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자, 털을 너무 좋아하니까 이렇게 도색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작은 붓으로 안 들어가는 붓까지 좀 이렇게 해주고요. 자, 요렇게 되면 이제 스페이스 울프가 거의 뭐 첫 번째 basing 작업이 끝났다고 볼 수 있죠. 자, 여러분한테 이제 꿀팁 아닌 꿀팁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 잠시만요. 여기 있나? 여기 없나? 잠시만요. 어디 갔을까? 아, 잠시만 자리를 좀 비우겠습니다. 이거 보니까 이게 베이스가 지금 없네. 잠시만요. 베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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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스가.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그 베이스를 바깥에 창고에 놔두고 왔, 왔어요. 자, 베이스는 이게 터미 베이스고요. 이게 뭐 대장 같은 경우는 이런 터미 베이스를 이용하는데 사실 베이스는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 베이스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옛날에는 베이스가 중요했어요. 근데 요새는 베이스를 중요시 안, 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일단은 여기를 깎아줘요. 여기를, 여기를 깎아줍니다. 여기 지금 페인트, 아, 그 뭐지? 프라이머가 묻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좀 깎아주고요. 그 다음에 자, 수지 접착제가 있어요. 수지 접착제로, 자, 지금 수지 접착제가 지금 수명을 다하기 일보 직전인데 그래도 발라줍니다. 일단은 자, 붙는 데는 임, 그 뭐지? 다 똑같으니까요. 자, 좀 일정량을 이렇게 좀 덜어내고, 자, 이렇게 붙여 놓습니다. 이게 좀 마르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붙는데 좀 시간이 걸립니다. 이거는 이 접착제는, 아, 이거 빛이 또 뭔가 좀 이상하네. 아, 아우 눈이야. 자, 어쨌든 이렇게 지금 현재, 왜냐면 이 제, 그 접착제가, 그 수지 접착제는 플라스틱과 플라스틱을 서로 녹여서 붙이는 방식이라 굉장히 좀, 예, 그 느리게 붙어요. 대신에 이제 견, 한 번 붙으면 견고합니다. 견고하게 붙, 어, 견고하게 하기 때문에, 네. 그 다시는 이제 고칠 수 없는 그런 걸로 돌아가기도, 어이구, 이렇게 이게 좀 그래요. 지금 잘 안 붙어요. 이게 한번 이렇게 꾹 해줘야 됩니다. 일단은 상관없이 일단 요 붙은 상태에서, 예, 도색을, 예, 제가 해볼게요. 계속. 자, 아그락스 어스 쉐이드를 쓸 겁니다. 자, 아그락스 어스 쉐이드를, 참고로 쉐이드를 쓰실 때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쉐이드가 잘 엎어지잖아요. 이게 진짜 그 지더블유 놈들이 이거를 쏟기 쉽게 만들었다고 생각할 정도예요, 가끔은. 예. 왜냐면 이거 비싸잖아요. 자, 일단은 아미, 아모, 그, 이 아머에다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뿌려줍니다. 얘를 발라줘요. 언제나 우리가 그랬듯이, 예, 발라줍니다. 너무 많이 그 먹었다 싶으면은, 예, 붓을 다시 넣어서 흡수해주고, 너무 적게 먹었다, 먹선이 안 들어갔다 싶으면은, 예, 다시 그 다시 좀 더 찍어서 발라주고, 그거를 반복하시면 되는 거예요. 언제나 그렇듯이 쉐이드는 명암 효과와 먹선 효과를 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예, 걱정하지 말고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자, 근데 여기서 멈춰야 할 부분이 여기 금속 부분이죠. 금속 부분은 다른 쉐이드를 써야 돼요. 눌른 오일이라는 걸 말이죠. 자, 원래라면 팍팍 칠했을 텐데 지금은 팍팍 칠할 수가 없네요. 요 접착제가 잘 붙지를 않았으니까. 그래도 뭐 하는 데는 문제가 없죠. 자, 자, 이렇게 발라줍니다. 생각해보면 여기도 뼈였네요. 이런 제기를. 다시 또 쉐이드질을 해야 되는 그런 슬픔이 있네요. 자, 이 쉐이드로 먹선을 줌과 동시에, 예, 쉐이드로 먹선을 줌과 동시에, 예, 좀 명암 효과도 좀 노릴 수 있게, 예, 그 다음에 여기 그 뭐지? 예, 개털 부분도, 예, 털가죽 부분도 열심히 이렇게 해줍니다. 이게 효과가, 예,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는 게 좋아요. 자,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자, 꼼꼼하게 해주세요. 뭐, 뭐 상관없이 좀 꼼꼼하게 해주시는 게 나중에 이제 고생 안 합니다. 꼭 지금 꼼꼼하게 해주시면. 자, 자, 어쨌든 이렇게 지금 스페이스 울프가 도색이 됐네요. 이것만 해도 확실히 좀 확연하게 멋있긴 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아그락스 어스 쉐이드를 썼으니, 네, 이제 금속 부분에 눌른 오일을 써줘야겠죠. 네, 눌른 오일. 눌른 오일 역시 뜯어서, 네, 이렇게 착착 치덕치덕 묻은 다음에, 언제나 shade는 쏟을 위험이 있기 때문에 shade를 쓴 다음에는 shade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꼭 다짐을 합니다. 한번 엎, 엎지르면은 예, 여러분 피눈물 나요 진짜. 그러니까 항상 생각을 하세요. 내가 shade를 여기에 놔뒀다. 손을 갈 때 이쪽으로 절대 가게 하지 않겠다. 요렇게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예, 저는 충고했습니다. 저한테 나중에 으, shade 쏟았어요 하면서 그러셔도 곤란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여기 이 그 스페이스 울프의 참 신비한 예, 룬, 자기네들은 이게 마법이 아니라고 예, 우기고 있지만 마법이죠. 예, 토착 주술. 자, 그거를 이제 드라켄 호프 나이트 쉐이드라는 예, 파란색 전용 shade를 이용해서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러면 여기 룬 문자가 드러나죠. 이게 무슨 룬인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어, 데인 바이킹 놈들은 이런 거 좋아해. 자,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고요. 이렇게 발라주면 끝입니다. 자, 스페이스 울프가 지금 현재 예, 완, 그 첫 번째 단계를 예, 마쳤네요. 그 다음에는 이제 다음 부분으로 넘어갈 건데, 예, 그거는 이제 파, 이 shade가 다 말라야 할 수 있는 거니까 파트 이에서 보면 되겠네요, 여러분. 자, 그러면은 파트 이에서 만나요. 뿅.